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 부동산 부자 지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는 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가 확산되는 경향이 있는데, 음, 하여튼 오늘 대구 부동산 부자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것은 뭡니까? 사회 현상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통계적인 자료로서 있죠. 어, 사회 현상을 알고 싶어하는 에, 그런 에, 사람들의 욕망이 아닐까 싶은데, 이게 정확한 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통계고. 그래서 어, 제 영상을 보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도 뭐 이 영상이 좀 꼭 맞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이 통계 자료가. 그래서 어, 디지비 경영연구소에서 어, 대구 경북 부자 아, 평균 자산을 오십일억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평균 자산이죠. 보면 뭐 사억 사천만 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에, 제가 최근에 추석 연휴 동안에 있죠. 어, 지인들, 뭐 선후배들 어, 몇 분과 통화를 하고 몇 분을 만났는데, 제 지인들은 대체적으로 어, 자수성가한 사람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려형 부동산이라든지 상속을 받은 어, 그런 부자 지인들은 별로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도 대체적으로 이십 대 때 있죠. 삼십 대 초반에 결혼할 즈음에 보통 오천만 원 전후로 시작해가지고 있죠. 지금 대체적으로 제 지인들, 선후배들 보면 그래도 조금 이제 안정적이다 하는 지인들이 최근에 만난 지인들은 대체적으로 한 사오십억대 이렇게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 삼십 대 자산이 많지 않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볼 때는 있죠. 한 칠, 팔 년 공부하고 한 이, 삼 년 만에 부자가 되는 경우가 적지 않았다. 그런 말씀을 미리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까지나 통계 자료입니다. 그렇죠. 통계 자료인데, 그래서 보면 좀 유의미한 해석이 이런 부분이죠. 자산 형성 기여 소득이 지금 보면 삼십억 이상 좀 안정적인 부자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분들이 부동산 투자가 월등히 많죠. 오십오 퍼센트고 근로소득은 한 육 점 칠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사업소득 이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삼십억 미만 같은 경우에는 어, 근로소득이 상당히 많다 하는 겁니다. 어, 제가 볼 때 삼십억 미만의 삼십 대, 사십 대 이런 분들은 주로, 어, 전문직이죠. 고소득자, 자, 이런 분들이고, 자, 이런 분들이 이제 부동산에 투자를 하게 되면 삼십억 이상 이렇게 됐을 경우에 예, 이런 형태로 부가 팽창하는, 에, 그렇지 않을까 저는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선호하는 어, 투자 자산을 봤을 때는 에, 전체적으로 보면 부동산 어, 중에서 상업용 부동산이 가장 많았다 하는 거. 저도 이 통계 자료가 어, 뭐 유사한 건 아닙니다만은 제 나름대로 있죠. 제 시청자분들 중에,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조사를 한 달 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억 이상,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상업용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다. 흔히 말하는 뭡니까? 상가, 통상가 뭐 이런 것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주거용 부동산, 그 다음에 토지도 의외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주식보다는 토지에 대한 비중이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십억대 미만인 분이 의외로 보면 토지와 주식의 투자 비율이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안정을 추구하는 이런 분들은 주식 투자는 많이 하지 않는다. 제 주위에도 주식 투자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음, 그런 상황이고, 금융 경제연구소 이천이십 년도 한국 부자 보고서를 요약하면 대구에는 만 육천 명, 경북에는 칠천 명 정도가 부자가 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전국적으로 봐서는 서울, 경기, 부산에 이어가지고 네 번째로 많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대구에는 부자가 많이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더 타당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연소득은 이억 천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실수령액은 거의 한 월 천만 원 정도 그렇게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산 형성에 기여하는 일 순위가 부동산이다 하는 거. 자, 그렇다 보니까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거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좀 동의하기가 조금 힘든데, 자산이 있죠. 한 백억 정도는 있어야지 부자로 생각하는 분이 많다라는 뭐 그런 통계 자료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지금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삼십억 이상만 되더라도 제가 볼 때는 부자에 속하지 않겠는가. 그렇지만 그 삼십억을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하나 따라 가지고 라이프 스타일은 많은 차이가 난다 하는 것을 저는 지인이나 뭐 여러 사람들 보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잣돈은 최소 일억에서 삼억 정도가 있어야지 활용 가능하다. 자, 이런 자료도 지금 보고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르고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일억에서 삼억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삼십 대 분들은 굳이 자, 이 통계 자료가 다 맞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저는 이거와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 전에 있죠. 어, 저희 구독자 분들을 대상으로 뭐 간단한 설문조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대구 부동산 중에 어디에 투자할 생각이 많으냐 이렇게 봤을 때 상당수가 아파트에 투자를 많이 하겠다라는 이런 의견이 많았다.
그래서 아파트는 아무래도 다른 투자에 비해 가지고 투자, 어, 투자 방법이라든지 어떤 부동산에 대한 전문 지식이 좀 적다 하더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두 번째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때 부동산이 특히 아파트가 가파르게 올라가지고 사람들이 아파트에 접근하는 게 좀 쉽지 않았나, 자, 그런 생각이 들고, 그 외에 나머지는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죠. 두 개는 요게 십칠 퍼센트 정도 됐고, 그 다음에 토지도 의외로 한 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됐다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케이비 경영연구소라든지 디지비 경영연구소에서 부자들의 그 투자 패턴, 지금 현재 자산 포트폴리오와는 제 시청자분과는 조금 거리가 있다 하는 게 아파트에 관심이 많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구 부동산에는 투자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도 의외로 많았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 이런 조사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의외인데, 에, 한 천 명을 상대로 지금 투표하신 분이 한 천 명 정도 되는데, 자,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는데 얼마의 자금을 생각하십니까? 종잣돈으로 얼마 정도 해가지고 부동산을 투자할 생각이 있느냐? 자, 이렇게 봤을 때 의외로 이, 삼억대가 많았습니다. 그렇죠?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 아무래도 제 구독자분이 부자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삼억대로 부동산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았고, 의외로 오억 전후로도 생각하시는 분이 많았다. 십억 전후, 최소 십억 이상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팔 퍼센트에 됐다는 게 좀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한 뭐 일억 미만으로도 제가 볼 때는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잠정적인 결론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결론을 내기는 사실 그 누구도 부자로 가는 길에 대해서 결론을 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에서 이야기하는 종잣돈은 일억에서 삼억 정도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만 종잣돈을 모으더라도 그 다음에는 본인이 부동산에 대한 얼마만큼 아느냐, 안목을 가지고 있느냐 따라 가지고 충분히 투자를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부자들은 일반적으로 수익형 상가, 상가를, 수익형 상가를 많이 가지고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파트, 토지, 국내 주식 순으로 자산 배분을 형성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제가 볼 때는 좀 현금 흐름과 안정형, 어, 그런 자산 포트폴리오를 지향한다 하는 거. 자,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무엇보다도 최근에 그 뭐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 자, 이것이 상당히 이 어떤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어, 너무 부를 그렇게 쫓는 것도 어, 어, 썩 바람직하지 않다 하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만족할 줄 아는, 어, 지금 어, 본인의 총 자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좀 만족할 줄 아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이번 추석 연휴 동안에 지인들 만나면서 또 한번 느낀 그런 생각입니다. 특히 삼십 대 분이죠. 자산이 많지 않더라도 이제 직장 생활을 얼마 하지 않아 가지고 좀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급등해서 심리적으로 좀 어려움을 상태에 있는 분이라도 제가 볼 때는 한 삼천에서 오천 정도만 있죠. 모으면 그 다음에는 공부를 하면 충분히 음, 한 사십 대 후반 오십 대에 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최근에 저도 지인들 만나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 대 분 지금 종잣돈이 많지 않다 하더라도 꾸준히 공부하시면 대구 부동산 대구 부자 지도에 본인도 충분히 속할 수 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